우선 동판을 고온 사포로 샌딩합니다. 이 과정은 약품 등이 잘 스미도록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다음은 용제로 기름기를 제거합니다. 물로 세척 후 세제로 남은 기름기를 제거합니다. 빙초산 1, 물 9를 섞어 살짝 표면을 부식시킵니다. 세척 후 완벽히 물기를 제거합니다. 본래 지금부터 암실에서 작업해야 합니다만 편의상 밝은 곳에서 재현하겠습니다. 동판 위에 스폰지로 감광액을 바릅니다. 완벽히 말려줍니다. 감광대 위에 필름을 놓습니다. 필름과 감광제가 만나게 동판을 그 위에 엎어 놓습니다. 필름과 동판이 잘 밀착되게 하기 위해서 실크판을 올려놓습니다. 감광기를 사용해서 진공 상태를 만든 후에 강한 빛에 노출시킵니다. 감광된 판을 현상합니다. 현상액을 조심스레 여러 번 나누어 부어서 원하는 상태에서 멈춥니다. 판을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건조시킨 후 다시 빙초산으로 표면을 안정시킨 후 물기를 제거합니다. 알코올로 표면을 정리해 둡니다. 판 뒷면에 부식 방지액을 바르고 말려줍니다. 이제 판을 45분간 부식액에 넣어둡니다. 이제 프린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판화지를 충분히 물에 담궈 놓습니다. 잉크를 판 위에 도포한 후 풀먹인 면망사로 문질러 닦아줍니다. 프레스 위에 동판을 놓고 준비된 종이를 덮어둡니다. 압력 조절 후 프레스를 이용하여 작품을 찍어줍니다. 종이를 조심스레 들어 올려서 프린트된 작품을 확인합니다. 프린트된 종이를 물테이프로 붙여서 평평하게 말리면 작품이 완성됩니다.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미술대학 서양화과를 졸업하였고요. 졸업 후에는 판화를 공부하였고 최근 한 10년간은 스테인레스 스틸 위에 사진 이미지를 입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photo etching은 동판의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동판에 사진 이미지를 입히는 것이 첫 번째 특징이고요. 두 번째 특징은 사진의 과정을 그대로 가져오는 거예요. 빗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이 사진이라면 빗으로 판에 새기는 것이 photo etching입니다. 도시 산책자라는 별명을 저 스스로한테 붙여주고서 도시를 서서히 거닐면서 사진기로 도시를 기록합니다. 사진기에 찍힌 이미지를 가지고 스테인레스 스틸 위에 부식을 시키고 종이에 찍지 않고 판 자체를 작품으로 제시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과정들을 조금씩 달리하여 판화적인 프로세스에 대한 역방향인 실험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작업을 제가 하는 이유이고 어떤 컨셉적인 면으로서도 생각을 하게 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 작품을 보시면 명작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명작을 바라보고 있는 관람객들이 있습니다. 그 모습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제 그림은 관람객 여러분이 계셔서 완성이 됩니다. 충분히 즐겨주시고 완성시켜주세요. 감사합니다.